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혼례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고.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기 원합니다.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젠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예수여 이 죄인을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예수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하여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오늘날 이 땅의 모든 교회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영적으로 무장하여 이기는 자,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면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하여 사데교회 사자들에게 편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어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겉으로 외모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속으로 보면은 영적으로 영안을 열어서 봤을 때에 살아있다고 하지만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데교회는 상업적으로 번창한 도시였어요. 그리고 사데교회를 보면 물질적으로 부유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이미 실상은 죽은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볼 때 외형적으로 크고 화려한 교회지만 실상은 죽어있는 교회라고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는 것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를 의미하고 있어요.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영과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행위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되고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보면 2절을 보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믿음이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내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문제가 어디서부터 발생했는지 그것을 잘 깨달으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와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고 말하죠. 이것은 영적으로 죽게 된 원인을 깨닫고 굳게 잡아 다시 돌이키고 회개하며 회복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어디서부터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고 말씀하시며 영적으로 우리는 깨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영적으로 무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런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연단이 찾아와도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앞으로 우리에게 무슨 문제가 일어날 것인지 우리는 기도해서 지혜를 받아서 모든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영적 침체의 원인을 깨닫고 회개하기를 원하셔요. 사데교인들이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고 영적으로 살아나기 위하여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을 보면 빛의 자녀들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셔요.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우리가 어둠에 속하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아멘. 그러면서 물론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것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모든 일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일이 우리가 문제를 발생할 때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5절을 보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영적으로 잠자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무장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민감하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과 연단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발생했는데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사망의 길로 가면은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해서 어떤 길이 진리의 길인지 생명의 길인지 형통의 길인지 깨닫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축복으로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4절을 보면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흰옷 입은 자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이것은 바로 거룩한 세마포의 옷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기는 자들에게 거룩한 세마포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다 그랬어요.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닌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하나님이 보실 때 합당한 사람들, 흰옷을 입은 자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도 있고 살아있는 자도 있어요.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살아있는 자가 되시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아멘. 흰옷은 거룩한 세마포의 옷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중요합니다. 흰옷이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아멘. 생명책에서 우리의 이름을 지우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생명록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천국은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대요. 우리의 이름을 시인한대요. 아멘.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할 것이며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대요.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유명한 어떤 목사님을 놓고 간증하는 소리를 들었잖아요. 천국에 가보니까 그 목사님이 이름이 없다고 간증하는 것을 들었어요. 이것은 심각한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록에 기록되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람들이 보는 것과 다를 때가 있어요. 우리는 사람들에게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홀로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사람 보는 것에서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6절에 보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영적인 귀가 열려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깨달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성령님의 소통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성령이 하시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본문 7절의 말씀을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으로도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고 충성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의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시죠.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호렙산 제단에도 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늘의 권세를 주신대요. 보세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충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칭찬을 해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인정받는 자가 돼야 돼요. 8절을 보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친 것을 우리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이렇게 충성한 것을 보시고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보게 하시고 하늘문을 닫을 수 있고 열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그랬어요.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이것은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도 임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아멘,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최선을 다한 것을 아시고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셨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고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거룩하고 진실한 자에게 하늘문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배반치 않는 자에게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아멘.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오늘 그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9절을 보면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을 통하여 고난과 많은 시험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짓말을 하며 사단의 짓을 하지만 결국은 그 앞에 굴복하는 것을 보게 하리라. 아멘. 사단이 우리 앞에 굴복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대요. 아멘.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기는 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을 보니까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그러죠. 하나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이 축복이 일어나는 거야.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하는 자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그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아멘. 인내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아멘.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대요. 고난과 연단을 겪지 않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때도 우리에게는 시험의 때를 면하도록 역사해 주신대요. 아멘. 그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믿음을 지켜 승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어떤 시련과 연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에 보니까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지키는 자의 축복이에요. 우리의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면류관, 그리고 물건, 건강, 모든 것을 우리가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악한 사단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절에 보니까 이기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아멘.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된대요. 아멘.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는 것이 축복입니다. 아멘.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새 이름을 주시고 이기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도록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겠다는 놀라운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귀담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메시지라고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적 상태를 깨닫고 교만하지 말고 영적으로 성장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드려야 됩니다. 본문 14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셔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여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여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며 사도 요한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영적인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는 성령으로 뜨겁게 열정을 가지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뜨거운 열정의 마음을 갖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뜨뜻미지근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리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예요? 뜨거운 열정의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생활은 뜨겁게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불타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요. 아멘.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을 받고 뜨거운 믿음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아멘. 버려버린다는 것입니다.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주 불행한 일을 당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령 충만함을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회개치 아니하면 토하여 버리리라. 자신의 영적 상태를 체크하고 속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더 열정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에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못하면서도 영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지도 않으면서 나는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영적 수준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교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깨달아야 돼요. 내가 너를 고난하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싸서 부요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뭐예요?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것을 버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것, 영적으로 가난한 것, 미련한 것, 가련한 것, 이 모든 부족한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기를 원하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 곤고한 것, 부족한 것, 이런 것들, 그러면서도 나는 여전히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케 하라. 강력한 능력을 덧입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책망의 메시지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불로 연단한 금, 고난을 통하여 얻게 되는 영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욥이. 정말 우리의 모든 인생길을 우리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18절의 말씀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영적으로 충만하게 부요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강건한 능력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흰옷을 사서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이것은 거룩한 세마포의 옷입니다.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않도록 성령 충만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영안을 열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영의 눈을 뜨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것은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깊은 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영의 눈을 떠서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에 흰옷을 사서 입으라는 것은 뭐예요? 구속의 은총을 입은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된 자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거룩한 세마포의 흰옷으로 갈아입기를 원하십니다. 흰옷의 상징적인 의미는 존귀와 영광 그리고 승리, 순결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거룩한 세마포의 흰옷으로 갈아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문 밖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노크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잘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놀라우신 사랑을 덧입고 영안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기쁜 세계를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기는 그에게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이기는 자 희노, 아주 말씀이 많이 나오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정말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이기는 자가 되세요. 우리 모두 영적 상태를 체크하고 부족한 것을 채우고 이기는 자가 되세요. 하늘의 권세와 영광을 갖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 이기는 자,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도 요한을 통하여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이기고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기는 자에게 하늘문이 열린다 그랬어요. 이기는 자는 우리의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해 놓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쓰러지지 않도록 기둥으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면서 능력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여 능력받고 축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